나마스테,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사랑하는 이를 떠나보낸 슬픔을 덜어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먼저 혼자 조용히 집중할 수 있는 장소에서 최대한 편안한 자세를 취합니다. 누워서 하셔도 좋고 편안한 자세로 앉아서 하셔도 좋습니다. 자세를 취하셨으면 천천히 눈을 감고 나의 호흡에 의식을 집중합니다. 잠시 자연스럽게 호흡하며 호흡의 흐름을 가만히 느껴보세요. 깊게 호흡하며 긴장되어 있던 몸과 마음을 하나하나 풀어가 볼게요. 먼저 천천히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모든 긴장을 풀어볼게요. 네, 좋습니다. 이제 가슴 위에 가볍게 손을 얹고 내 마음에 집중해 볼게요. 조금의 긴장이라도 다 풀고 편안하게 내 감정의 흐름을 느껴봅니다. 내 마음이 이끄는 대로 따라가시면 됩니다. 사랑하는 이를 떠나보낸 기억, 혼자 외롭고 아팠던 기억, 감당하기 어려운 삶의 무게로 힘들었던 기억들, 내 마음이 모든 힘들었던 기억들과 감정들로 가득 찰 수 있게 허락해 주세요. 슬픈 기억이 떠오른다면 슬펐던 그 감정을 느껴보실 거예요. 답답한 마음에 울고 싶다면 울어도 좋습니다. 잠시 슬픔으로 이 시간을 보내도 괜찮습니다. 천천히 호흡으로 마음을 가라앉혀 볼게요. 슬픔을 토해낸 내 마음이 진정될 수 있게 가만히 안아주고 다독여주세요. 토닥토닥 가슴에 손을 얹고 이렇게 말해주세요. 그동안 너무 수고 많았어. 고생 많이 했어. 많이 힘들고 외로웠지? 너무 잘하고 있어. 앞으로도 힘든 것들 하나하나 잘 이겨나가 보자.
슬플 때, 힘이 들 때 하는 요가 시작해 보실게요. 먼저 복식호흡으로 시작하십니다. 평소에는 복부를 사용하지 않으셔서 호흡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복부를 사용하셔서 호흡을 하시게 되면 긴장해 있던 몸속의 근육들이 풀리며 마음까지도 편안해집니다. 또 슬픈 마음을 비워내는 것에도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코로 마시고 내쉬며 복부 전체를 사용해서 깊게 호흡해 보실 거예요. 먼저 복부 전체를 풍선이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양손을 갈비뼈 위에 올려놓고 천천히 마실 때에는 풍선이 점점 커진다고 생각하시고 천천히 마시고 내쉴 때에는 내쉬는 호흡과 함께 마음 깊숙한 곳에 느껴지는 슬픔 하나하나를 비워볼게요. 천천히 눈을 감고 호흡 시작합니다. 마시고 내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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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한 손 한 손 내려놓고 눈을 떠보실 거예요. 이번에는 손목과 손가락 스트레칭을 해보겠습니다. 손가락 마디마디마다 풀어보실 건데요. 오른손을 앞으로 나란히 하셔서 손가락을 활짝 펼치실 거예요. 반대손으로 엄지손가락을 감싸서 하나하나 엄지손가락부터 당겨보실게요. 하나, 둘, 손가락 하나하나의 작은 움직임이 손바닥에서 손목까지 연결되어 있는 것이 느껴지시죠? 손가락 하나하나를 풀어가면서 뻐근함과 불편함이 사라지고 가벼운 느낌이 드실 거예요. 반대손 들어갈게요. 힘들고 슬픈 마음들 하나하나 내려놓고 편안한 마음으로 호흡하며 천천히 풀어봅니다. 이번에는 손목을 천천히 이완시켜 볼게요. 엄지손가락을 나머지 네 손가락으로 감싸주시고 누군가가 손목을 잡고 있다고 생각하시며 천천히 손목을 돌려줍니다. 반대편도 해보실 거예요. 이번에는 척추를 풀어보실게요. 먼저 양손은 엉덩이 뒤쪽 바닥, 어깨 아래쪽에 내려놓으시고 다리는 양다리 쭉쭉 뻗어서 들어가실 거예요. 우리 몸의 중심인 척추가 굳어있게 되면 여러 가지로 몸에 많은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척추가 굳지 않도록 풀어주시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천천히 손바닥으로는 바닥을 밀어내면서 마시는 호흡에 가슴을 하늘로 높이 밀어 올렸다가 내쉬는 호흡에는 힘을 푸시며 천천히 내려옵니다. 반복하셔서 들어가 보실 거예요. 마시는 호흡에 가슴 끌어올리셨다가 내쉬며 둘, 손바닥 밀어 올리셨다가 내쉬며 셋, 가슴 끌어올리시며 척추 길게 끌어올렸다가 내쉬며 넷, 마지막 다섯. 이번에는 발가락을 풀어보실 거예요. 발가락은 우리 몸에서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 보일 수 있겠지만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몸은 발가락과 발바닥부터 머리 끝까지 하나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발가락의 움직임으로도 온몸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동작 들어가 보실 건데요. 아까와 비슷하게 손가락을 엉덩이 뒤쪽 바닥에 내려놓고 천천히 척추는 열어내듯이 발가락을 움츠렸다가 천천히 펴냈다가 발가락을 활짝 움츠렸다가 펴냈다가 요 동작을 반복해 보실 거예요. 5번. 하나, 움츠렸다가 폈다가, 둘, 움츠렸다가 폈다가, 셋, 움츠렸다가 폈다가, 넷, 움츠렸다가 폈다가, 마지막 다섯, 움츠렸다가 폈다가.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나비 자세입니다. 발바닥은 이렇게 모아주시고 양무릎을 벌리고 앉아주세요. 손바닥은 앞쪽 바닥을 밀어내듯이 짚고 척추는 키가 커지는 느낌으로 사이사이 척추의 간격을 늘려줍니다. 자, 호흡 5번 하시면서 척추와 허벅지 안쪽 근육들을 천천히 늘려주실 거예요. 자, 마시는 호흡에 키가 커지시는 느낌 드실 거고요. 더 가능하신 분들은 손바닥이 조금 더 앞쪽으로 가시고 팔꿈치를 바닥에 내려놓으셔도 좋습니다. 여기서 호흡 5번 들어가 보실 거예요. 이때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엉덩이가 너무 뜨지 않도록 해주세요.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양손 바닥 짚고 한 손 한 손 걸어서 올라오실 거예요. 자, 이제 오른쪽 다리만 바깥쪽으로 쭉 뻗어주셔서 옆구리 스트레칭을 들어가 보실 겁니다. 오른손은 오른 허벅지 앞쪽에 가볍게 내려놓고 왼손은 하늘을 향해서 뻗어줍니다. 어깨가 긴장되지 않도록 천천히 끌어내려 주시고 마시는 호흡에 키가 커졌다가 내쉬는 호흡에 가능하신 만큼 내려가셔서 옆구리를 길게 늘려주실 거예요. 마시는 호흡에는 좋은 기운들 내 몸속 깊이 넣었다가 내쉬는 호흡에 답답한 마음 모두 다 내보낼게요. 어깨나 목이 긴장되신다면 천천히 바닥 바라보셔도 좋고 어깨가 너무 아프시다면 손 내려놓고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호흡 5번 들어가 보실 거예요. 이때 가슴은 옆구리부터 하나하나 늘려주듯이 천천히 호흡 5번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한 손 한 손 짚고 올라오셔서 반대쪽 들어가 보실게요. 오른다리 제자리에 내려놓고 왼다리를 뻗어서 허벅지 앞쪽에 왼손 내려놓고 오른손이 천천히 올려줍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가볍게 가능하신 만큼 내려가셔서 혹시 목이 긴장되시다면 바닥 바라보셔도 좋고요. 어깨 긴장되시면 팔의 높이를 천천히 내리셔도 괜찮습니다. 호흡 5번 들어가실 거예요. 마시고 내쉬고 둘, 내쉬고 마실 때 좋은 기운들, 내쉴 때는 답답한 마음들 내보낼 거예요. 세 번째, 넷, 다섯. 천천히 한 손 한 손 짚고 올라오실 거예요. 다시 제자리에 다리 가져오셔서 이번에는 햄스트링 다리 뒤쪽 스트레칭을 해보실 건데요. 허벅지 뒤쪽을 늘려주시는 동작입니다. 오른다리 아까와 마찬가지로 뻗어주시고 가볍게 왼쪽 발바닥은 허벅지 안쪽에 붙여주실 거예요. 이 자세를 하셔도 너무 다리 뒤쪽이 당기시는 분들은 굳이 내려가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만약에 더 가능하시다면 양손을 앞쪽에 정강이 옆쪽 편에 내려놓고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척추를 길게 뻗어 올려 보실 거예요. 자, 여기서 더 가능하신 분들은 한 손 한 손 짚어서 조금 더 가셔도 좋고요. 어려우신 분들은 그대로 가시면서 허벅지 뒤쪽에 감각을 느껴보실 거예요. 호흡 5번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올라오셔서 오른다리 제자리로 놓고 반대발 들어가 보실 거예요. 반대다리도 마찬가지로 뻗어 놓으시고 이번에는 허벅지 안쪽에 발바닥 붙여서 양손 정강이 옆쪽 바닥에 마시는 호흡에 척추를 길게, 내쉬는 호흡에 더 가능하신 분들은 한 손 한 손 내려가 주시고 어려우시면 그 자리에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마시고 한 번 더 둘, 내쉬고 셋, 넷, 다섯. 천천히 한 손 한 손 짚고 올라오실 거예요. 양다리를 모두 다 세우셔서 이제 하늘을 바라보시고 누우실 건데요. 한 손 한 손 옆쪽으로 돌아서 먼저 누워주실 거고요. 그대로 하늘을 바라보시고 편안하게 다리 그리고 손 엉덩이 옆쪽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온몸의 긴장을 푸실 거예요. 이제 호흡 10번 들어가 보실 거예요. 손바닥은 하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어깨는 모든 긴장을 풀어주시고 호흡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모든 몸의 긴장 풀어내시고 이렇게 마무리하셔도 좋고요. 괜찮으시다면 천천히 온몸의 기운들을, 감각들을 깨워보실 거예요. 양손, 양발 꼼지락 꼼지락 고개는 도리도리 천천히 양쪽으로 왔다 갔다. 자, 손깍지 끼셔서 손끝부터 발끝까지 길어지면서 기지개 마시었다가 내쉬며 한 번 더 손가락 깍지 기지개 길어지셨다가 내쉬며 마지막 기지개 길어지셨다가 좌우로 바나나 모양처럼 천천히 옆쪽으로 늘려줍니다. 한 번 더. 양손 엉덩이 옆쪽 바닥 짚고 한 발 한 발 무릎 세우셔서 왼쪽으로 돌아누우셔서 한 손 한 손 짚고 일어나실 거예요. 마음이 조금 후련해지셨나요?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시고 마치실 거고요. 가슴 확장, 이마에 손, 나마스테.